어제는 템페였죠? 오늘은 식물성 단백질계의 실세 렌틸콩입니다. 동물성 단백질은 라이신 함량이 높아 완전 단백질로 인정받는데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약 이 점 구 그램의 라이신이 들어있어요. 반면 대부분 식물성 단백질은 라이신이 부족해서 단백질 섭취가 아쉬운 경우가 많죠. 하지만 렌틸콩은 다릅니다. 백 그램당 라이신 일 점 칠 그램, 단백질 약 구 그램. 하루 백 그램씩 세 번 먹으면 단백질 이십칠 그램, 라이신 오 점 일 그램으로 성인 하루 권장량인 약 일 점 팔 그램을 이 점 오 배 섭취할 수 있어요. 렌틸콩을 스프로 먹으면 삶는 동안 수분을 머금어 이 점 오 배 부풀고 식이섬유까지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됩니다. 고기 안 먹어도 단백질 걱정 끝! 렌틸콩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추천할 식물성 단백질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